기적은 어디로부터 온다 했죠? 하느님께로부터 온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거죠. 아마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거의 새겨지셨을 거예요. 제가 묻고 또 묻고 또 물었기 때문에. 기적은 어디로부터? 하느님께로부터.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라는 것. 그러나 중요한 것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체험되지 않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말씀이라고 부르죠. 그냥 성경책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죽은 활자가 아니라 말씀으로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주일에 성당에 오실 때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 안에는 무엇이 생겨나지 않죠? 믿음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왜? 믿음은 어디서 오기 때문에? 믿음은 들음에서 오기 때문에. 따라하세요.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들은 다 성경에 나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 그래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주일날 성당에 오시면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또 성체를 모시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머무신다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성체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내 안에서 이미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다면 그 기적은 가능하지 않겠죠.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주일에 이 미사 안에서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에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절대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일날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성당에 와서 자꾸만 귀를 기울이면 하느님의 말씀이 내 안에 오십니다. 그날은 못 느낄지 몰라요. 그러나 말씀이 살아 움직이면 우리 안에서 분명히 큰 일을 하십니다. 힘을 북돋아 주시고 치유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힘들어도요, 때로는 삶에 대해서 이해되지 않아도 자꾸만 들으려고 하셔야 돼요. 근데 자꾸 듣다 보면 내 안에서 사탄이 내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들어요. 들어서 무슨 소용이 있어? 야, 그게 말이 돼? 하면서 자꾸만 못 듣게 만드는데 그래도 들어야 돼요. 하느님 안에 자꾸만 머물러야 합니다. 그러한 유혹은 예수님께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성경적인 지식이 없어도 괜찮아요. 교리를 몰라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그저 귀만 기울이시면 됩니다. 잘 듣다 보면 말씀이 내 안에서 움직이니까.
우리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희망이 없다면 결코 살아갈 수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이라는 말이 희랍어로 안드로포스라고 그래요. 그것은 위를 바라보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지금의 고통도 앞으로의 희망이 있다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열심히 운동하죠. 때로는 코치들이 회초리로 때려가면서 그렇게 힘들면서도 운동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고통을 즐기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야만 우승의 영광이 있기 때문이죠. 병원에 가면 재활 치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힘듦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한 걸음 걷기 위해서 무지하게 애를 쓰십니다. 또 손을 쓰기 위해서 애를 쓴다는 거죠. 지금 그렇게 힘든데 그분들이 재활 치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해야만 나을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 다리를 쓰지 못해서 재활 치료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그래요. 이렇게 하셔도 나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재활치료 하겠습니까? 누가 미쳤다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바로 나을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인간은 동물과 달라요. 그래서 지금의 고통도 즐길 수 있는 것은 앞으로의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희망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모든 것들이 크게 느껴집니다. 미움이 커지기 시작하고요. 점점 더 마음속에 공허함과 우울감이 가득 차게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분노도 점점 커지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마음속에서 미움이 커진다면, 내 마음속에서 분노가 커진다면, 슬픔이 커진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에게 희망이 있는가? 원래 우리 인간은 하느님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분의 모상대로 창조가 되었죠. 그래서 하느님은 희망 자체시기 때문에, 하느님은 힘 자체시기 때문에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느님과 멀어졌죠. 하느님과 멀어진다는 것은 어디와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는 얘기입니까? 하느님은 삶 자체시죠. 그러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은 죽음과 가까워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 안에는 근원적으로 뭐에 대한 불안, 뭐에 대한 공포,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이죠. 분리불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이들이 엄마랑 떨어지면 굉장히 불안해하죠. 그러면서 정서가 온전치 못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먹을 것을 주어도 아이는 안정을 찾지 못해요. 즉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자꾸만 죽음에 대한 공포와 불안감이 우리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정서를 제대로 다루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불안감이 점점 커지면 내가 느끼는 부정적인 생각들도 점점 커지지 않겠습니까? 미움이 점점 커지는 거죠. 분노가 점점 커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안에서 이해하지 못해요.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마음이 슬프지? 왜 이렇게 마음이 괴롭지? 왜 이렇게 우울감이 커지지? 라고 하지만 어떤 일 때문에 그런 게 아니죠. 그러나 인간은 원인을 찾고 싶어 하죠. 아무것도 모르면 답답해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것은 저 사람 때문이요, 저런 상황 때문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그게 원인이 아니에요. 왜 힘든 겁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안에 있는 불안감이 커지기 때문에. 무엇에 대한 불안감? 죽음에 대한 불안감, 죽음에 대한 공포가 점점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절망 속에서 자꾸만 자꾸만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만 우리 삶에 힘이 솟고 어떻게 해야만 활력 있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을 가져야만? 물론 믿음을 갖는데 희망을 가져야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내 안에 희망이 있는가 없는가, 바로 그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어버렸었죠. 역사 속에서 굉장히 많이 다른 나라들에게 짓밟히지 않았습니까? 물론 마지막으로 망한 것은 로마에 의해서 그렇게 망하지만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배를 떠납니다. 바빌론이 쳐들어와서 나라를 완전히 짓밟고 예루살렘을 망가뜨리죠. 완전히 부숴버리고 나서 사람들을 자기네 나라로 끌고 갑니다. 그렇게 끌려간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망국의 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나라도 일제치하에서 나라를 잃어버린 서름이 얼마나 컸습니까? 나라가 국민을 보호해주지 못하면 국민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한이 마음속에 쌓여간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빌론으로 끌려와서 나라를 잃었다는 슬픔이, 그리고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그 고통이 너무나 컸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들은 왜 나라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이 하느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느님으로부터 벌을 받고 하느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느님에 대한 신앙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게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라를 잃었다는 슬픔도 있지만 하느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
그것이 너무나 견딜 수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능하신 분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은 그 자체가 희망이 없고 오로지 절망만 남죠. 하루하루가 어떻겠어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괴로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들의 뼈가 이미 마르고 그리고 모든 희망이 사라졌으니 우리는 다 끝나버렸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도 일제치하에서 굉장히 힘들었죠. 또 개인적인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더 이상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 없다면, 병에 걸렸는데 이 병이 나아질 수 없대요. 내가 망했는데 앞으로 나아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간은 버텨낼 수 없죠. 근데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뼈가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뼈가 말랐다. 그리고 모든 희망은 사라졌다. 뼈가 말랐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사람이 죽으면 모든 살이 썩고 뭐만 남습니까? 뼈만 남죠? 근데 이 뼈마저 말랐다는 것은 이미 썩어, 문, 썩어 문드러진 지 오래되었다는 거죠. 죽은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할 가망성이 없다? 살아날 가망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뼈가 마르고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는 것은 엄청난 절망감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끝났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말했어요? 모든 뼈는 마르고 희망은 사라졌으니 우리는 이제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하루하루를 절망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들이 희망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누구께로부터 버림받았으니까? 하느님께로부터 버림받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때 하느님께서 에제키엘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환시를 보여주세요. 그게 뭐냐면 그를 어떤 계곡으로 데려가는데 이 넓은 계곡에는 뼈들이 즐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에제키엘은 이런 환시를 보게 돼요. 뼈들이 서로 모여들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한 사람의 형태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뼈들이 그렇게 사람의 형태를 이루기 시작했다는 거죠. 처음에는 흩어져 있었죠. 이 마른 뼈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힘줄이 붙고 살이 붙습니다. 살갗이 덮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당신의 영을 그에게 불어넣어 주세요. 그러니 일어나서 걸어다니는 수많은 군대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처음에 갔을 때는 뭐만 즐비했다? 뼈들만. 그런데 이 뼈들이 모두 모여들고 힘줄이 붙고 살점이 붙고 살갗이 덮이고 또 주님의 영이 그들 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 움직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이스라엘을 무덤에서 끌어내어 이스라엘로 인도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사람들이 절망 속에 빠졌던 것은 하느님께로부터 버림받았기 때문에 자신들의 신세를 마른 뼈에 비유했죠. 근데 하느님께서 어떤 환시를 보여주셨어요? 그러한 마른 뼈들이 모여들어서 이제 살점을 갖추고 온전히 살아난다. 누가 건져내시는 겁니까? 하느님께서. 어디서 꺼낸다고 그랬어요? 무덤에서 꺼낸다 했습니다. 무덤은 무엇입니까? 죽음이죠. 무덤은 무엇이에요? 절망입니다. 그런데 그런 절망 속에 있는 그들을 누가 끌어내 주신다? 하느님께서 끌어내어 주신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을 냈을까요? 안 냈을까요? 낼 수밖에 없죠. 그들에게 있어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하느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건데, 이제 누가 몸소 구원해 주신대요? 하느님께서. 그것도 기가 막히게 자기들이 느끼고 있는 그대로 마른 뼈들의 심정, 죽음의 심정을 그대로 살을 붙여주시고 무덤에서 끌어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주님께서는 얼마나 배려해서 예언하시는 겁니까? 우리들의 마음을 그대로 꿰뚫어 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른 뼈 타령하지 말고 이제는 무조건 나를 믿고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보고 그것을 믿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과 우리 심정이 다를 바가 없어요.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삶이 힘들어서, 너무나 삶이 괴로워서 마른 뼈와 같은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죠. 인간적으로는 비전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한 마른 뼈들도 생기 있는 인간으로 만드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이야기죠. 오늘 복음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라자로를 살리시죠? 근데 예수님과 라자로는 친한 사이였어요? 안 친한 사이였어요? 원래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셨고 기적을 행하셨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머물 곳이 있으셨겠습니까? 없으셨겠습니까? 예수님 뭐 지금처럼 차가 있어가지고 빨리 갔다가 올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때는 어떻게 움직이셨어요? 걸어서 움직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지역에 가면 밤이 저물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쉬어야 될 때면 누구 집에 가서 머물겠죠? 그럼 예수님께서 머물 곳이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만, 없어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전국을 돌아다니시다가 기안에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다 가르치시고 나서 기적도 행하셨는데 잘 곳이 없으실까요? 여러분들 집에 가신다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 저희 집이 누추해가지고 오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오신다는데 얼마든지 집에 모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선택은 누가 하십니까? 우리가 해요?
<laughs> 우리가 오라고 하면 예수님이 아, 네 하고 와서 주무세요? 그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원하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곳이 따로 있었겠죠. 베타니아 근처에는 바로 라자로와 그의 누이들인 마르타와 마리아가 사는 세 남매가 사는 집이 있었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들 집에 자주 가서 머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라자로가 거의 죽게 되니까 마르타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라자로가 병에 걸렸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와서 고쳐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죽을 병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틀을 더 머무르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마리아하고 마르타는 주님께서 곧 오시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틀을 더 머무신 거죠. 며칠 늦게 온 겁니다. 오는데 며칠 걸려요? 이틀을 더 머무셨어요. 그러니 라자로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낼 때까지만 해도 살아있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틀을 민기적거리시니까 오셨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 나흘은 되게 중요해요. 사흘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그럼 마르타하고 마리아는 야속할까요? 야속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는 기적의 힘이 있다는 걸 믿고 있거든요. 그럼 빨리 오셨어야죠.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정말 친한 분한테 어, 제가 지금 힘드니까 어서 와주세요라고 전화했는데 이틀 뒤에 오셨어. 그럼 기분이 어때요? 너무 섭섭하죠. 너무 야속하죠. 그런데 예수님께는 들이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뭐라고 합니까? 주님께서 계셨더라면 제 오빠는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섭섭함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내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근데 아직도 마르타의 마음은 풀리지 않았어요. 마지막 부활 때 살아나리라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명언을 남기시죠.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가시, 가셨더니 사람들이 모두 울고 있고 마르타와 마리아도 울고 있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마음이 산란해지시고 북받치셨죠. 두 번이나 그러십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시죠. 자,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라자로의 죽음이 슬프셔서 눈물을 흘리실 정도라면 미리 오셨어야죠. 근데 급한 일도 없는데 이틀 동안 머무셨죠? 이틀 더 머무셨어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것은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죽었기 때문에 살릴 수 없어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통 사람이 죽으면 칠 일 정도 함께 애도를 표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며칠장을 해요? 삼 일장을 많이 하죠. 오 일장을 하기도 하고 더 길게 하기도 하지만 삼 일장을 주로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여겼냐면 사람이 죽으면 그 곁에 영혼이 삼 일 동안 머문대요. 그러니까 완전히 죽는 건 언제다? 삼 일이 지나고 나서도. 그죠? 우리는 사흘 동안 장례 왜 하죠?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대요. 돌아가셔가지고 지금이야 이제 병원 가서 의사들의 진단을 받지만 옛날에는 숨을 거두신다고 하죠. 숨을 거둔다는 건 뭐예요? 더 이제 숨을 못 쉰다는 거죠. 숨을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었는데 뭐 하지 못하는 거예요? 들이마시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죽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돌아가신 줄 알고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병풍 뒤에 모셔놓고 병풍을 이렇게 가려놓고 통곡하죠. 아이고 하면서 통곡하는데 갑자기 위에서 뭐래요? 왜 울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줄 알았던 분이 깨어나니까 놀랍니까? 놀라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런 일이 많았다는 거죠. 장례 풍습이 왜 생겨난지 아세요? 옛날에 인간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냥 묻어버렸어요. 나중에 보니까 어떤 관들이 생기고 매장 문화가 생기고 나서부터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는 죽는 거에 대해서도 잘 인지하지 못했지만 이제 죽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죽으면 땅에 묻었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때요? 관 같은 데 보니까 손톱 자국 같은 게 나 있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예요? 죽은 자고 물었더니 안 죽은 거죠. 깨서 보니까 자기 어디에 있어? 근데 막 긁다가 죽은 거죠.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러니까 혹시라도 살아있는 사람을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사흘 동안 기다린다는 풍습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왜 사흘이었을까요? 이상하게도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유대인들도 사람이 죽으면 사흘 동안은 영혼이 옆에 있다. 그러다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사흘 동안 영혼이 옆에 있다가 다시 그 몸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죽는 건 언제다? 나흘째 완전히 죽는다. 예수님께서는 계산을 하신 겁니다. 이제 라자로가 언제 죽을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틀 동안 머물다가 이제 가자라고 하시죠. 이제 가면 도착했을 때는 라자로가 죽은 지 나흘째가 될 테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그러셨는데 왜 울고 계십니까? 이건요, 라자로가 죽어서 우신 게 아니에요. 바로 라자로의 죽음 때문에 사람들이 슬퍼하는 모습에 예수님께서는 원통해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가득하신 분이에요. 근데 원문에 보면 이런 북받침이, 이런 마음의 산란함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분노의 눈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화가 나셔서 마음이 산란해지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라자로의 죽음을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화가 나셨을까요?
어디 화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디에 화가 나십니까? 인간을 너무나 힘들게 하고 인간을 괴롭게 하고 인간을 옥죄게 하는, 그래서 인간으로 하여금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무엇에 대해서? 그렇죠. 인간을 한없이 나약하게 만드는 죽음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세요? 라자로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요, 죽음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원래 하느님이셨어요. 죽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왜 죽음으로 들어가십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죠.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늘 그러십니다. 나는 증언이 필요하지 않다. 사람의 증언도 필요하지 않고 그리고 기적을 통한 증언도 필요하지 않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가 뭐하게 하려는 것이다? 믿게 하려는 것이다. 오늘도 그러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보일 필요가 없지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미 아버지와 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여기 둘러선 군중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감사기도를 드리시죠. 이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느님 아버지죠. 그리고 나서 라자로야 일어나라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죠. 그걸 본 사람들은 어떻게 믿습니까? 아, 저분이야말로 누가 보내신 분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이다. 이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라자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멀리서 그를 살릴 수 있으셨을까요? 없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원거리에서도 살릴 수 있으세요? 옆에서뿐만이 아니라 어제 어떤 분이 안 된대요. 왜 안 되냐고 했더니 거리가 너무 멀어서. 무슨 예수님께서 블루투스십니까? 블루투스는 뭐 십 미터 이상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은 어, 여기는 한 백 킬로미터까지는 내가 살릴 수 있는데 백일 킬로미터는 통신이 좀 약해서 안 돼? 이러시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굳이 사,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살리신 이유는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믿게 하려는 거죠. 왜냐하면 나흘째 되어야 완전히 죽으니까, 그런 사람을 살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죽음마저도 이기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믿어라. 믿으면 죽지 않는다 라고 하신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도 모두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지금도 죽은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슬퍼하잖아요. 미워하지 않습니까? 공허해지지 않습니까? 우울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무엇이 없기 때문에?
희망이 없기 때문이죠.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데 짜증나요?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데 화가 납니까? 그렇지 않아요. 희망으로 가득 찬 사람은 화내지 않아요. 희망이 몸의 힘을, 마음의 힘을, 영혼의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짜 힘든 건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이 희망이 사라져가기 때문에 그래요. 절망 속에 빠져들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이라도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불안감이 고개를 쳐듭니다. 그러니까 미움이나 분노나 이런 것들이 증폭될 수밖에 없으니 우리는 힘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합니다. 희망이 사라지는 이유는 뭐예요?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하느님 안에 머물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죠? 희망을 주기 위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믿어라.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오지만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기 때문에 믿는 순간에 어디 머물러요? 하느님 안에 머물게 됩니다. 누가 해주십니까? 하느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죠. 믿음 생활이 힘들다고 그래요. 뭐가 힘듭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누굴 위한 거예요? 어떤 분들은 신앙의 짐이 무거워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하느님을 믿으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라고 한 것 중에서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게 뭐가 있죠? 예를 들어 원수를 사랑해라? 그럼 원수를 미워하면 몸이 나아집니까? 맨날 분노에 치를 떨고 그러면 어디만 상해요? 간 상하죠? 몸 상하죠? 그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누굴 위해서 그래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야, 원수 사랑하지 마, 죽도록 미워해. 그럼 우린 밤마다 잠 못 잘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기 때문에 원수마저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몸과 마음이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그렇게 해주신다는 얘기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 안에 머물지 못해요. 일주일에 한번 성당 오는 게 그렇게 힘드십니까? 집안에 반대가 있으니까? 또 내가 귀찮으니까? 내가 하느님께 바라는 건 더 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일주일에 한번 성당에 온다고 해서 나에게 손해되는 게 뭐가 있어요? 성당에 오셔가지고 노역하세요? 벽돌 나르십니까? 아니면 성당에 와서 땅 파십니까? 그분의 말씀을 듣고 내가 치유받는 순간인데 그럼 먹지도 말아야죠. 귀찮으니까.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알면서 왜 하느님 안에는 머물지 못하십니까? 이제는 잘 알아야 돼요. 내가 힘든 것은 힘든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힘든 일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다. 희망이 없기 때문이다. 그 희망은 누구께로부터 옵니까? 하느님께로부터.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분 안에 희망을 두기 때문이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끌어 주시죠. 하느님 안에 무조건 머무십시오. 이해하기 힘드십니까? 괜찮아요. 어렵습니까? 괜찮아요. 잘 모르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느님 안에 그저 머물기만 하십시오. 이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무십시오. 말씀 안에 온전히 머무십시오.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